예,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자, 스크래치 오프라인 에디터를 켰는데, 자, 우리 친구들에게 친숙한 한국어가 아닌 다른 언어가 딱 뜨는 거예요. 다른 언어로 이 명령어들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럼 우리 친구들이 되게 당황하겠죠? 이런 경우는, 자, 어떤 경우에 있냐면, 한 친구가, 이 지구본이 궁금했어요. 그래서 지구본을 누른 상태에서 일본어를 누르고 본인도 당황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얼른 껐어요. 그리고 다시 스크래치 오프라인 에디터 버전으로 들어갔어요. 그랬더니 본인이 실수한 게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. 적나라하게. 그래서 선생님, 선생님, 이상해요. 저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 그 한글이 이상하게 이상한 문자로 한글이 안 나오고 이상한 문자로 나와요. 저 분명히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요. <laughs> 이렇게 변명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예, 이럴 경우에는 그 친구에게 첫 번째 방법, 여기 지구본 들어가서 한국어로 바꾸면 돼. 자, 이렇게 한 친구에게만 문제 해결 방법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이런 방법도 있지만, 그래? 우리 친구가 건들지 않았는데 이렇게 됐다고? 알았어. 그러면 우리 다른 친구들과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해 보자. 이렇게 말씀하시고 선생님 자리에 가셔서 이게 어떤 경우에 이런 경우가 됐는지를 설명해 주시고 그다음 문제 해결 방법까지 알려주신다면 함께 어떤 문제를 제기했을 때 공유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방법은 공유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럴 때는 어떻게 한국어로 이렇게 하면 된다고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주시면 되겠죠? 또 이상한 언어를 본인이 선택해놓고 겁나서 또 빠져나가고 그럴 때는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해결 방법을 함께 공유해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.